그럼 그냥 냅다 꽂아도 일 분 안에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형님, 오늘 의뢰받기 전에 의뢰인에게 선물 하나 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제작비도 마이너스인데 게스트한테 뭔 선물을 드리노?
<laughs> 자, 해시박스 몬스터 다운받으시면 모든 신규 유저 회원 가입하시는 분들에게 구천구백 원짜리 꽝 없는 랜덤 박스를 선물로 드립니다.
뭐 해시박스 몬스터? 아이, 난 그런 거 안 믿을란다.
제가 그럴 줄 알고 다 증거 영상 찍어왔습니다. 저 가입만 하고 이 만 팔천구백 원짜리 아이스박스 오 리터 이거 공짜로 받았습니다.
아이스박스 이게 뭐고 이거?
보시죠, 보시죠.
아, 이만한 건데요?
예, 맞죠, 맞죠, 맞죠?
아, 예.
아따마, 그러면 뭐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노 이거?
아, 이거 뭐 앱스토어나 구글에 들어가서 해시박스 몬스터 검색하면 나옵니다. 그거 어플 받고 가입만 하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형님 지금 다운받아 보십시오. 오케이. 오!
만 팔천구백 원짜리 헤어 트리트먼트 받았네.
야! 자, 이거 공짜입니다. 받으면 됩니다, 이제.
와, 야, 야 임마, 이거 다 클릭 한 번 해서 만 팔천구백 원 벌었잖아. 이거 우리만 알면 안 된다. 구독자분들한테 빨리 알려주라 이거.
자, 나무미키 흥신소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지금 바로 해시박스 몬스터 어플 깔고 가입해서 선물 받아가십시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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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리 선생님은 성인기구 하나 받으시면 되겠네.
있어요?
있어요.
<laughs> 자, 미모의 여성분께서는 뭐 때문에 저희 나무미키 흥신소에 찾아주셨습니까?
촬영이 있어서 먼 길을 왔는데요.
네네.
푹 자고 그냥 내리라고 그래서 내렸는데 택시에 휴대폰을 두고 왔어요.
아하.
아,
문제가 생겨서 찾은 게 아니라 여기 원래 오기로 했는데 문제가 생겨버렸네요.
네.
자, 그러면 뭐 나무미키를 확인하고 통과가 되면은 저희가 휴대폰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나무미키가 온나.
알겠습니다.
자, 직업은 뭐 어떻게 되시죠?
산부인과 전문의.
잘 됐네요. 저희 뭐 남자들이 사실 이 여자 몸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나는 잘 압니다.
잘 아는 사람 이러고 삽니까?
잘 압니다.
아, 잘 몰라요.
아, 네.
그래서 어차피 오신 김에 남자가 이제 여자를 조금 정복할 수 있는 그런
합리적이다.
어.
꿀팁들 있잖아요. 그런 것 좀 가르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이런 얘기들이 이제 신빙성이 있으려면은 약력을 정확하게 좀.
그렇죠. 아, 제가 그래서 조사를 했습니다.
오호.
어마어마하신 분입니다. 자, 이유미 씨, 경기도 성남 다나산부인과 대표 원장님입니다.
오호.
자, 경희대학교 의과대학 졸업, 차병원 전문의 과정 수료, 우리 기쁜 산부인과 과장, 예스더 산부인과 과장, 연세 프라임 산부인과 과장님을 역임하셨습니다.
야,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도 휴대폰을 차에 두고 내리네요.
<laughs>
너무 멀었다고요. 진짜 흐드러지게 잤다고요.
아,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일상생활을 또릿또릿하게 잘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건 저도 맞습니다.
아 그거랑 또 다르죠.
네네.
예.
예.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또 일상생활을 이렇게 완전 무너져서 살 수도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산부인과 의사신데 주로 여성분들이 많이 찾게 되는 이유가 뭐예요?
이상한 부정출혈. 생리통도 아닌데 배가 아파요.
어.
이게 일단 제일 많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가려워요, 냄새나요, 뭐 분비물이 평소보다 늘었어요.
아.
아, 이거 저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사실 엄청 냄새가 좀 센 사람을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그때 당시에 냄새가 너무 심해서 화재 경보기가 한번 울렸죠.
<laughs> 그게 아니고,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제가 쫙 죽더라고요.
아, 이거. 근데 그런 경우에 실제로 여자들 치고 되게 안 씻어서 밑에 그러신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음.
오히려 너무 씻으셔서 막 냄새가 나는 것 같으니까 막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이렇게 씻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니 잠깐, 아, 이렇게 씻네.
어, 선생님 어떻게 어떻게 씻는다고요?
아니 보통
이렇게 그러면 정상균들이 다 씻겨 내려가고 남아있는 애들은 유지해야 되니까 리바운드로 더 확, 그게 비린내가 되게 심해요. 저희도 어느 날 뭐 그렇게 했던 분이 왔다 가시면 다 문 열고 환기 다 하고 막 페브리즈 뿌리고 막 이래요. 근데 그런 분들이 오셔서, 그러니까 그분들도 이제 그게 스트레스니까 엄청 씻으시는데 실은 요지는 그렇게 너무 씻지는 마세요.
병원에서도. 와. 그 다음에 좀 궁금한 게, 의사시면은 정말 많은 그 중요 부위들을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하루에도 수십 명, 수십 명.
예. 근데 이제 뭐 남자 입장에서는 뭐 굵고 크고 이러면은 와 최고다 하는데, 여성분들 이제 이런 모양 중에 야 이거는 진짜 최고다 뭐 이런 모양들이 있습니까?
음, 이제 보통 외국 분들 들어오시면 이렇게 막 되게 굴곡지시잖아요. 저희가 밑에다 집어넣는 질경이라는 기구가 있어요. 이렇게 소독을 해야 되니까. 근데 와 이렇게 허벅지가 막, 막, 와 막 이러는데 탄력 있게 쭉 깊이 딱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거죠.
예.
그 탄력감이랑 이런 게 되게 좋아요.
아.
한번 들어가면 <laughs> 헤어나오질 못하겠구나. 막 질경이 들어가면 보통은 막 아파하고 어쩌고 이러는데 들어갔는데 쫀쫀한 그 질. 그런 게 있다.
오.
그래서 뭐예요? 질 왜 이래요? 이랬더니 오, 너무 좋은데? 나 케겔 운동하잖아.
아.
그러면서 그 얘기를 그분한테 듣고 나서부터 케겔에 완전 꽂혀가지고 질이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아,
웬만한 풍선 들어가면 다 터트릴 정도로.
아, 그렇게? <laughs> 그런 건 생각해보지 못했.
아, 그럼 명계 기준으로 약간 압력이네요.
어.
압력과 쫀득함과 그 따뜻한 체온. 근데 이거는 이분들이 더 잘 아시지 않을까요?
와.
어.
저는 남자가 아니니까 그게 들어갔을 때 그게 무슨 느낌이지 도대체인데, 저는 이제 질경을 넣어봤을 때 그게 이게 휘리릭 돌아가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이거는 약간 뭐, 아, 아무 느낌이 안 나겠다.
아,
호흡해서 이제 휘젓는 느낌이죠.
네. 그렇게.
힘이 없이 이렇게.
그리고 실제로는 저희가 이제 압력 측정한다고 이렇게 손가락 두 개 정도를 넣어보고요. 조여보세요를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와 이렇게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조이긴 조였는데 어?
아, 조금 더 해봐요. 더 해봐요.
오.
할 그런 것도 있어서.
넓다는 거네요.
예, 공간이 그분은 힘을 되게 주고 막, 막 오만상을 찌푸리시는데 힘이 좀 떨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아.
아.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가슴 근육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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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오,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이, 근데 이 친구는 이제 가슴 근육을 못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여성분의 이쪽 근육이 발달되는 사람이 있고 얘처럼 이제 발달이 안 된 사람이 있고 요
이제 그렇죠. 계속 노력을 하신 거죠. 매일.
음.
차이네요. 그러면.
어, 맞아요. 그런 차이가 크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그 인터넷에 뭐 산부인과 광고 같은 거 들어오면 좀 자른다.
아.
소음순 성형 주로 그렇게 하죠.
그렇게 긴 게 많이 안 좋습니까?
크다고 해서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지, 살다 보면.
음.
근데
날개가 이제 펠리컨처럼 <laughs> 큰 날개가 있을 수 있고
근데 진짜 크신 분도 있으세요.
아, 그,
참새처럼 좀 작은 날개가 있는 분도 있을 수 있고.
근데 큰 분들은 약간
네. 아니, 그렇게 말하고 웃으면 어떡합니까?
큰 분들은
<laughs> 상상했네.
아.
아.
레깅스 입는데 불편하다.
예를 들어서 날개가 너무 크면 수영복을 입는다든지 아니면 속옷을 입고 돌아다닐 때 계속 느낌이 나니까
아.
네.
해달라 그러는 거나.
쓸리는 거네요.
그리고 그렇게 자극을 받으면 받을수록 그 피부가 원래 안쪽에 쏙 들어가져 있어야 되는 피부인데 자극을 받으니까 점점 점점 더 커지고 시커매지고 두꺼워지고 하니까
예.
어.
더 더 더 커지니까 이제 이거를 조금 예쁘게 정리 좀 하, 해달라.
아,
이게 좀.
어.
어느 정도로 크신 분을 봤습니까? 제일 큰?
제일, 제일 큰 분은
<laughs> 아, 예.
보통은 대음순, 소음순이라고 있으면 대음순이 소음순보다 크니까 대음순이거든요.
아.
근데 대음순보다 큰 걸 봤어.
아.
그럼 만약에 절단을 하면 느낌 자체가 또 아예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신경이 같이 잘려나가니까 좀 그러기도 하는데 실제로는 오르가즘을 느끼는 뭐 음핵자리 거기가 팔십이고요.
예.
소음순, 대음순에서도 느끼기도 하는데 거기는 이십 퍼센트 미만이거든요. 근데 거기를 무시하는 건 아닌데 싹 도려내 놓으니까 실제로 파트너와 내 피부가 바로 닿게 되는 게 하나 있고 그런 느낌이 좀 더 좋아지고, 그리고 살을 도려내 놓으면 새살이 돋아오르면서 신경도 자라오르거든요.
아. 아하. 어.
느낌이 더 좋죠.
음.
의도하진 않았고 불편해서 했는데 하고 났더니 일정 시간이 지나니까 느낌이 더 좋아서 만족도가 훨씬 더 좋으세요.
음.
그게 이쁜이 수술인 거죠?
예쁜이 수술은요, 네. 질강 안에가 이렇게 넓어지면 느낌이 안 날 거 아니에요. 들어갔다 나왔는지 쌌는지 어쨌는지 모를 거 아니에요.
예. 예.
네. 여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당겨서 마치 안면 늘어졌을 때 안면 거상하듯이
거상 수술, 예.
아.
이렇게 붙이는 수술이 있어요. 그러면 좁아져요. 그게 예쁜이 수술.
아. 자, 본인 재수 씨는 지금 얘기했던 수술 중에 해당되는 게 있습니까?
뭐 밑에는 그래도 완벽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의학적으로 가장 좋은 남성의 생식기의 모양이 있나요?
우리가 이제 제일 유명한 연구는요, 굵은 게 좋아, 긴 게 좋아, 이걸로 이제 연구를 진짜 많이 해요.
예.
그러면 이제 제 주변에 있는 모든 여자들한테 물어보고 저부터도 굵은 게 좋아, 길은 게 좋아 하면 굵은 거예요.
선생님부터 한번 얘기해 주세요. 어?
어.
그러니까 약간 그 충만감이 되게 좋은 거예요.
어.
꽉 채워지는 느낌?
어.
근데 네, 그렇죠.
결혼하셨죠? 아, 아쉽다.
음, 아, 그러시군요.
<laughs> 아, 전 뭐 제 몸보다 더 뭐 건실하다고 보면 됩니다.
아, 근데 이제 확인할 길이 없으니까요.
빈수레가 연안합니다.
그러니까 뭐라도 얘기를 다 할 수 있잖아요.
어.
<laughs> 근데 이제 그렇게 주변에서도 그렇고 어쨌든 이제 굵은 거고, 데이터상으로도 굵은 게 좋아, 긴 게 좋아라고 했을 때 굵은 거 좋아 뭐 이십 퍼센트면 긴 게 좋아 십칠 퍼센트 요런 느낌 있잖아요. 살짝 차이는 나지만 대부분은 굵은 걸 선호하더라.
아. 예.
음.
가 있고, 실제로 이제 남성들의 모양을 가지고서 이제 요럴 때는 어떤 자세가 더 유리하더라.
어.
그녀를 홍콩으로 보내기에 이쪽이 좋더라. 이렇게 이런 연구를 또 해놓은 게 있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또 분류를 한 게 있는데 연필형, 콘형 그거랑 그리고 이제 바나나 쉐입, 마지막에 버섯형.
예. 어.
버섯형이 버섯 모양으로 생기면 보통은 포경수술하면 모양이 살짝 그 팽이버섯 느낌 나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근데 그 버섯의 그 귀두 모양의 요게 되게 충실하다 보니까 여기가 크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굉장히 장점이 많을 것 같은 거예요.
아, 내가 그 장점이 엄청 많은 사람이구나.
아, 또? 아, 진짜. 어쨌든 버섯형 있잖아요. 왜냐하면 여자가 오르가즘을 느끼기에 신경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전벽이라고 해요. 질의 앞에 입구에 오 센티미터 미만에 있어요.
예. 아하.
그러니까 뭐 되게 클 필요도 없고 되게 굵을 필요도 없고 그 거기만 깔짝깔짝 돼도 느낄라면 느낄 수 있게 한다는 거죠.
예. 어.
근데 그러기에 버섯형은 입구부터 충실하고 밑에는 뭐 어차피 대충 이래도 그게 되게 유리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아.
그러면 최소 길이는 몇 센치면 됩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벽에 오 센티미터 내에 다 있으니까
오 센티미터.
아, 길이는 크게 상관이 없구나.
다들 오 센티미터는 하잖아요.
오 센티미터가 안 되는 사람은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요.
나는 본 적이 있어요. 제 친구 중에 꽈추 털보다 더 작은 사람이 한 명 있어서
자, 요
아, 서도 안 보이네요.
오줌을 누면 항상 이렇게 닦았어요. 털에 묻으니까. <laughs> 했는데 좀 많이 부인이랑 사이가 안 좋더라고요.
결혼하셨나요?
<laughs>
보통 남자들이 이제 여자 만나면은 자기 자랑을 해요. 아우, 내 여자친구 어제 죽었다.
화장터에 집어넣었다.
<laughs> 예, 발발 떨더라.
염했다.
사실 이런 거, 예.
산소에 지금 묻었다.
<laughs> 다 거짓말이거든요. 진짜 여자들이 이제 오선생이라 그러죠. 흥분했을 때 나오는 행태는 뭐가 있습니까?
조절이 안 돼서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근육에 수축이 오니까 침대에 납작하게 엎드려지기도 하고, 왜냐면 힘이 없거든요.
그러면 너가 느꼈을 때 이때까지 만났던 여성분 중에 가장 흥분했던 거를 한번 네가 얘기를 해줘봐.
저 같은 경우는 잘 모르니까 기구를 좀 썼습니다. 어시스트를 골키까지 제낀 상황까지 가서
응.
음,
아.
저는 차기만 하면 되는 상황까지 만들어요.
어.
몇 번만 하니까 저를 만족했다고 막 안더라고요.
어. 어.
좋은 기구가 있으면 쓰고 옛날 폰 계속 쓸 이유가 없잖아요.
요즘 같은 세상을 살면서. 아, 그럼요.
예.
선생님도 그러면 기구를 사용하세요?
저 기구를 너무 좋아합니다. 저
아.
어.
깔별로 다 있습니다.
어.
핸드폰 충전보다 기구 충전이 더 급한.
어.
와.
그래서
형님은 뭐 여자를 최대한 만족시킨 기억이 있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본 것들만 좀 얘기를 할게요.
아, 예. 야동에서요?
아니, 아니요. <laughs> 아, 내가 직접 본 거.
본인이 직접 본 거. 예.
여기서부터 완전 몸이 사우나 간 것처럼 벌겋게 달아올라요.
더워서 그런 거 아닙니까?
벌겋게.
<laughs>
보일러를 너무 세게 틀었나?
사우나 섹스설.
들어보죠.
여기서부터 완전 벌겋게 이제 올라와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손으로 막 이불 같은 걸 막 잡으려고 해요. 막 여기를 막 이렇게. 그래서 어? 손톱이 부서질 수도 있겠다 할 정도로 막 예, 옆으로 막 이렇게.
어, 진짜요?
목 조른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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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딱 들어갔는데 지금.
그 다음에 온몸에 땀이 범벅이 됩니다.
많이 흘리는 스타일이셨나?
더운 거 같은데.
어 아니 무조건 아니 무조건 나를 공격하려고만 하지 말고 이게 맞냐고 물어보는
아무리 봐도. <laughs> 아무리 봐도.
어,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가능해요.
자, 그 예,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도 이제 계속 웃더라고요.
연기로 될 거 아니죠, 그건.
하하, 막, 헤헤, 헤헤. 계속 이렇게 실성한 사람처럼 웃는다. 지금 요렇게 말한 거는 다 제가 다 <laughs> 본 것들만 얘기한 겁니다.
네, 가능하죠. 야동에서?
아니, 아니 왜 선생님인데.
아, 이것도 뭐.
그리고 제가 또 약간 여기서 뭐 얘기를 하자면 저는 또 이제 전희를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아, 음.
전희 시간을 좀 길게 가집니까?
뭐 한 삼십 분 정도.
거짓말. <laughs> 혀로만.
어, 삼십 분 정도.
또 연구에 의하면 이 전희 시간은 무조건 긴 게 좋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실제로는 전희는 시간의 문제이기보다는 그녀와 만나서 눈빛을 마주하고 그리고 뭐 무슨 얘기를 했더니 어 너무 잘 통해, 짜릿했어, 뭐 이런 거부터 그날 하루 종일 빌드업을 해.
예. 네. 어, 예.
그럼 그냥 냅다 꽂아도 일 분 안에도 갈 수 있다는 거죠.
아, 냅다 꽂아도.
아, 아 진짜로?
하루 종일 그런 눈빛 맞춤과 그냥 그, 그런 교감이 그날에 그냥 다 애문 거야.
<laughs>
아.
자, 썸네일 나왔다. 냅다 꽂아도 절정에 오르는 방법. 산부인과 여의사 최초 공개.
어, 아니 근데 그 자세도 <laughs> 여자를 절정에 오를 수 있는 자세가 몇 가지 정해져 있다고 하던데.
우리가 보통은 성관계를 할 때 이렇게 피스톤 운동을 수직으로 이렇게 꽂잖아요.
예.
근데 여자의 성감대는 이제 C spot, G spot, A spot 이렇게 다 정렬이 일자로 돼 있단 말이에요.
예.
네. 캣 체위라는 게 있어요. 관계할 때 정렬 자세인데 실제로는 수직으로 꼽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평으로 나란히 누워요.
예.
남자가 상위에 있는 채로 나란히 누워서 피스톤 운동 이렇게 하면 실제로 성감대를 다 자극하고 가면서 서로 눈을 마주칠 수가 있으니까, 또 이 자세가 좋은 게 여자가 관계하실 때 이렇게 허리를 감싸거나 파트너에게 목을 감싸면 질이 더 짧아지거든요.
음.
그럼 좀 더 도달하기가 되게 쉬운 거죠.
어.
그래서 그런 자세가 있어요.
그거를 다 알고 있는데도 남편분이 안 되니까 기구를 쓰시는 거죠.
남편이 체력이
아, 그렇죠. 예. G-spot, U-spot, A-spot.
아, 그렇죠, 그렇죠.
그게 어떤 차이입니까?
실은 우리가 스팟을 공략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오르가즘에 오르게 하는 데에는 실은 그 스팟들을 공략을 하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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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지름길로 가는 방법이긴 해요. 여자들이 그 자리를 자극했을 때 조금 더 극락으로 가기 쉽습니다 하는 자리들이 있고요.
정밀 타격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미군에서 이제 베네수엘라나 이런 데 폭격하듯이 정밀 타격, 정확한 부위만 빵빵빵 쏘잖아요.
G가 어딥니까? G, G-spot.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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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aby.
이런 건 다 편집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 이 편집합니다.
일단 C부터 얘기해 볼게요.
C spot?
C라는 자리는 이 오르가즘을 느끼게 하는 클리토리스의 C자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여성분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그 음핵 자리를 통해서 이제 오르가즘을 느껴요. 그러니까 여기서 달궈지면 그 다음에 여기서 흥분이 된 다음이니까 그 다음에 바로 안쪽에 요 손가락 한 마디 안쪽에 그 상단에 G가 있어요.
오.
C에서 충분히 흥분이 돼야 얘가 부풀어 올라요.
아.
아하.
그러니까 그냥 냅다 꽂았다고 거기서 G-스팟을 느껴봐가 어렵고요.
아하.
여기서 좀 충분히 충분히 전이가 돼줘야 돼. 그러니까 이분은 혀로 하신다고 하잖아요.
예.
네.
뭐로 하던지 간에 얘는 실은 마찰로도 충분히 느낄 수 있고, 그렇게 해서 거기가 충분히 이제 흥분이 되면 혈류가 증가하면서 부풀어 오르면서 저 안쪽이 부풀어 오르면 그때 삽입을 했을 때 거기가 닿을 수 있는, 거기에 바로 G-스팟이
아하.
G.
아.
있고, 지금 현재까지 알려져 있는 데이터상으로는 저 안쪽 자궁 입구 쪽에 A-스팟이라는 자리가 있어요.
아하.
아.
그걸 저희가 자궁 섹스라고 하죠. 여기가 한번 느껴지면은 녹아내린다고 표현을 해요. 거의 거의 뭐, 뭐 흰자를 봤다.
아하.
그리고
예.
예.
몸이 막 활처럼 휘어졌다.
아, 예.
그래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하면서.
아, 이거는 또 거짓말 아니야. <laughs> 이래서 문제.
거기서 왜 정신을 차리라고 하냐고.
예.
그것까지 오려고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거기서 왜 정신을 차리려고.
정신 차려!
더, 더, 더 가면 더 가게 둬야지.
마지막에.
어, 흰자가, 흰자가 보이니까 막 인공호흡.
정신 차리면 안 된다고.
어.
<laughs> 어쨌든 그 A-스팟을 갔을 때가 약간 여자들이 더 강렬한 흥분을 느끼고, 그래서 저희 멀티 오르가즘이 C에서 G에서 A로 이렇게 해서 파도처럼 이렇게 이렇게 몰려오는.
아하. 아, 그러면 결국에는 마지막까지 이제 오르가즘을 올리려면은 물건이 좀 커야지만이 그건 가능하네요.
사정을 참아야죠. 뎁다 큰데 틱 쏴버리면 화나죠.
예.
그러면 남자는 사정을 할 것 같을 때 조금 멈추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까? 저는 옛날에는 꼬집었어요.
이거는 핀치법이라고 해서 아예 진짜 그게 있어요.
있습니까?
얼떨결에 하셨지만 <laughs> 그게 진짜 있어요.
네.
그래서 약간 틱 잡는 게 있어요.
신경이 이제 다른 데로 가니까.
네. 그리고 수행법도 있어요.
아.
내 몸에 어디에 어디에 어떤 자극이 오면 아까 이분이 근육을 움직일 수 있는 것처럼
예.
어.
자기도 그거 불수의근이잖아요. 자기가 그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닌데 그냥 그렇게 조절하는.
아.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지. 수학 정석책을 재수씨 등에다가 펴놓고 하면서 좀 풀어봐.
<laughs>
나쁘지 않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못하면
예.
아, 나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어, 진짜.
아, 예.
느낌이 오잖아요. 그러면 자세를 훅 바꿔버려요. 남자가 밑에 있는 거.
방아 찍기?
아, 너무 원초적인 거 아니야?
어, 막 핸드폰이 없으니까 막 돌아버리겠대요.
아, 여자가, 여자가 상위로 온다는 그거 말하는 거죠?
예, 여성상위.
여성
그래, 그거
아,
상위.
여성상위.
여성성이.
예.
아.
아.
여성상위를 하면 여자가 올라가고 남자가 밑에 있는데 이게 고추가 선체로 일로 피가 솟아야 되는데 이게 어렵잖아요. 중력 때문에.
아하.
예.
그러니까 실은 이 자세에서 사정하기 쉬운 남자분들 별로 없거든요.
아.
이게 사정을 늦춰주니까.
형님, 그럼 제일 긴게 한 게 어느 정도 됩니까?
해가 한번 바뀐 적이 있어요.
다 했어. <laughs> 아니, 무슨.
뭐 이천이십삼 년에 했다가 이천이십사 년에 끝나고 뭐 이런 경우도
연말연시 합니다.
아, 일이겠죠?
<laughs> 해가 바뀐 적도 있고.
네, 이박 삼 일 나올 줄 알았어요.
어. 힘이 센 사람들은 일어서서 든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거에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흥분 뭐 한다고 하는데 저도 뭐 본 적도 있고요.
아, 네.
그게 좀 왜 그렇게 들고 하면 좀 흥분하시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아,
<laughs>
흥분을 하는 척을 한 것 같은데요.
그게 이제 내 느낌에는 일반 남자랑 했을 때 그런 그림이 안 나오고 놀이기구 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공포와 또 이런 또 자세의 이런 야함과 이런 게 또 맞물려서 더 그렇게 흥분을 하지 않나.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진짜 이렇게 탁탁 꽂는 거잖아요. 어, 그럼 되게
예, 예, 예.
저한테 옛날 던졌다가 받고 이런다 그러더라고.
<laughs> 어, 그래서 그때 한번 던져가지고 형광등이 한번 깨진 적도 있고. <laughs> 성욕이 강한 여자 또 성욕이 약한 여자 요거 좀 구분할 수 있습니까?
음. 성욕이 강한 여자, 성욕이 약한 여자는 약간 남자 쪽의 그 카테고리랑 좀 비슷해요. 남자분들도 성욕이 강하신 분이 있고 테스토스테론 거의 제로인 그, 그런 느낌도 있으니까.
딱 잘 예를 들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요.
<laughs> 어, 예, 예.
그게 아니고요.
아이고 그 손
어, 어.
그 뜻이 아니고요.
일이네. 이 그 손 일이네.
아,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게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여자도 마찬가지로 딱 보기에도 와 저렇게 정열적이라고 저렇게 에너지가 넘친다고 하는 분은 당연히 그쪽도 되게 발달돼 있어요. 막 오르가즘까지 갔다 왔어, 막 멀티 오르가즘 느꼈잖아 한 분 치고 비실비실해서 저기 암병동에 계신 분이 그러고 있는 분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
아,
일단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인 거죠.
그러면 얘기한 거를 종합해보면 건강미가 있으면은 욕구가 높은 사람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딱 봤을 때 남자로 치면 나 같은 사람이 이제 이런 정력이라든지 이런 게 엄청 세고 또 이런 친구들이 좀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네 분 중에서 이렇게 이렇게 보면
오.
어.
요 분이 제일 약할 것 같아요.
아, 딱 맞습니다. 딱 어떤 느낌이냐면 병든 닭.
안 웃다가 처음 웃네요.
아, 아, 아니 어떤 느낌이냐면 엠지인데 고시원에서 햇반에 김치만 먹을 것 같은 그런 이제
진짜니까 웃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여자가 보기에도 그런 느낌은 난다는 거죠.
느낌이거든요. 어.
제가 요즘 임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딸을 낳냐 아들을 낳냐 이런 과학적이지 않은,
어? 내가 듣기로는 여성분이 만족을 하면 아들이 놓는다 그러고 여성분이 만족을 못하면 딸을 놓는다 그러더라고.
음.
제가 듣기로는 이제 새벽에 해야 된다.
어.
남자가 좀 피곤한 상태에서 하면 딸이다.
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 다 근거 없는 거죠?
생각을 해보면 어떤 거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저도 오, 오 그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Y 염색체가 생각보다 X 염색체보다는 좀 약하거든요.
진짜요? 네.
예.
그러니까 질내 환경이 되게 짱짱하면 Y 염색체가 살아남기가 힘들어요. 질내 환경이 되게 짱짱하다는 건 그녀의 체력이 막 되게 막 넘쳐나요.
음.
그리고 아까 술 마셨을 때 남자가 피곤할 때가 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제 Y니 X니 싹 다 쏟아 부으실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예, 예. 예.
네, 제가 쫙 들어가죠.
쏟아 부었을 때 질내 환경이 되게 짱짱하면 산성도가 유지가 돼 있으면 Y들은 힘을 못 쓰니까 X가 상대적으로 많이 갈 거 아니에요?
어.
아.
그러니까 딸.
저희는 그래서 이제 새벽에 하긴 하는데 저는 이제 수정이 돼야 중요한 거니까 이제 사정을 하고 와이프가 이제 가만히 있으라 하고 못 빼게 해요. 뭐 조금이라도 나, 더 나와라 이거죠.
어.
못 빼게 하고 하고 나서 다리를 좀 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게 또 임신의 확률이 높아집니까?
임신을 높이시기 위한 거라면 사정하는 그 순간에 멈추세요. 질내 최대로 가깝게 깊게 넣으신 채로 멈추세요.
아.
들어갈 놈은 그때 들어가요.
아니면 할 때 날 불러. 내가 엉덩이를 밀어 넣어줄게 너한테. <laughs>
관전 아닙니까 이거?
<laughs> 아니, 도와주는 거잖아.
<laughs> 아, 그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 너가 지금 애기 갖고 싶다며.
아, 그렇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뒤에서 탁 밀어주면은 더 탁 밀착되니까. <laughs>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충분히 또 검증을 통과했기 때문에 저희가 택시에 두고 내렸던 휴대폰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딜.